이 비대면 상담은 되게 나의 어떤 내면에 더 집중할 수 있다.
음.
그래서 더 편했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분들이 계셨고요.
그만큼 그 장점을 내가 잘 취하기 위해서는 또 우리 상담자랑 내담자가 준비를 같이 해야 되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던 것 같아요.
음. 네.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비대면으로 심리 상담을 받을 수 있는 곳이 많아졌는데요. 비대면 상담의 장점도 많지만 우리가 좀 알아야 될 주의할 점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관련해서 오늘 말씀 나눠주실 전문가 김은하 교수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주대학교 심리학과에서 네, 교수로 일하고 있는 김은하라고 하고 또 한국상담심리학회 일 급 자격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질문 드리겠습니다.
교수님, 그 대면 상담에 비해서 좀 비대면 상담이 가지고 있는 이런 장점 혹은 한계는 어떤 게 있을까요?
아, 네. 먼저 장점으로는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로부터 안전하다. 마스크를 쓰지 않고 상담을 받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가장 큰 것 같고요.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심리적인 부담감이 덜하다.
어,
왜냐하면 상담자랑 같은 공간에 있지 않으니까 그래서 좀 마음이 더 편해서 오히려 내 얘기를 더 자연스럽게 할 수 있었다.
음.
이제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주셨는데, 낯가림이 심한 내담자분들이나 아니면 얘기할 때 다른 사람의 반응을 되게 살피는 분들 있잖아요. 이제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전화나 문자로 상담을 받으면 내가 훨씬 나의 어떤 내면에 더 집중할 수 있다.
아,
음.
그래서 더 편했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분들이 계셨고요. 그러니까 내가 상담을 받는 것이 좀 타인에게 노출되지 않아서 편했다.
음,
음.
이제 어떤 분들은 상담소를 이렇게 가는 거, 그 문턱을 넘는 걸 굉장히 어려워하시는데 비대면 상담은 상대적으로 네, 그런 부담이 덜하다는 그런 장점이 있겠고, 마지막으로 가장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해주신 점인데, 점심시간이라든지 퇴근한 후에 한 아홉 시 이때 이렇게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한테 그런 시간이나 공간의 제약이 좀 상대적으로 덜하다는, 네, 그런 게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네.
비대면 상담은 되게 전화로 할 수도 있고 뭐 문자나 채팅 혹은 줌과 같은 화상상담 이런 것들이 있는데, 사실 이 다양한 방식의 비대면 상담을 하나로 아울러서 장점과 한계점을 얘기하는 건 좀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연구들이 진행이 되면서 나름 공통된 어떤 장점과 한계점이 있다. 근데 이 결과가 사실 모든 분들에게 똑같이 적용되지는 않는다는 점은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제 한계점 말씀드리면 기계적인 어려움에 대한 좀 불만이 많으셨어요.
음,
특히 화상상담 같은 경우는 뭐 인터넷이 끊긴다든지 갑자기 음질이나 화질이 확 떨어지면 이제 상당히 방해가 되게 되겠고요. 컴퓨터를 보고 있으면 눈이 되게 아프고 또
음.
음,
목이랑 어깨도 좀 뻐근하고 또 이런 불편함이 좀 있는 것 같고요.
음.
그리고 두 번째로는 같은 공간에 있지 않다 보니까 어, 정서적인 교감 같은 것이 덜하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음.
상담자가 굉장히 따뜻한 말, 위로의 말, 공감의 말을 해줘도 이것이 이제 눈빛으로 교환이 되지 않다 보니까 함께 막 교류하는 이런 느낌은 덜 받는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 같은 공간에 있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집중하기가 어려웠다는 분들도 계셨고, 그리고 예, 상담이 처음에는 내가 나름 진지하게 임하게 됐는데 내가 자꾸 쉽게 너무 가볍게 상담을 생각하게 돼서 뭐 흐지부지하게 끝나게 되더라, 이제 이런 한계점을 말씀해 주신 분들도 계셨습니다.
음. 아. 음.
네. 솔직히 이제 말씀을 드리면 저는 코로나 이전에는 상담은 반드시 만나서 상당히 보수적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코로나가 장기화되고 이 년이라는 시간이 흐르면서 많은 상담자와 내담자분들이 이제 비대면 상담의 장점을 또 경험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저의 생각은 어, 비대면, 대면 둘 다 장점과 단점이 있다. 그래서 어느 것이 더 좋다라고 이야기하기보다는 지금 이 시점에 나에게 어떤 상담이 더 필요한지 그것을 생각해 보는 게 더 현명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교수님께서 보시기에 그러면 좀 비대면 상담을 더 추천하는 내담자들이나 혹은 대면 상담을 더 추천하는 내담자들 좀 어떻게 추천을 해주고 싶으신지 궁금합니다.
자기 니즈가 뭔지를 좀 파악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평소에 내가 어, 누군가에게 내 마음을 좀 이야기해야 될 때 나는 카톡이 더 편하다, 나는
음.
음.
전화로 이야기하는 게 더 편하다, 이러신 분들은 비대면 상담이 좀 더 맞을 수 있겠고, 반면에 나는 뭔가 내 속 깊은 마음을 얘기하려면 사람을 만나서 눈을 보고 얘기해야 된다, 이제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비대면 상담보다는 대면 상담이 훨씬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상담실을 대체할 만한 공간을 찾는 것이 좀 어려운 경우가 많아요.
음.
특히 이제 가족들과 같이 살거나 뭐 룸메이트가 있거나 이런 분들은 나만의 단독 공간을 찾기가 어려워서 어쩔 수 없이 대면 상담이 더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평소 내가 대화하는 방식, 어떨 때 내 마음을, 감정을 더 잘 표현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 위주로 좀 생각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고, 사실 한번 결정했다고 해서 또 꼭 그거로 계속 가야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의 상담사 선생님들은 대면과 비대면을 또 같이 하시니까 처음에 내가 비대면으로 혹은 뭐 대면으로 상담을 신청해도 상담사 선생님과 계속 얘기하시면서 바꿔볼 수 있으니까요. 너무 뭐 심각하게 생각하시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신청하는 당시에 내가 이게 비대면이 좋을지 비대, 뭐 대면이 좋을지를 좀 물어보고 내가 선택하면서 또 경험해보고 또 나에게 맞는 걸 찾아가고 이런 과정이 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음. 어, 그래서 이제 비대면 상담을 할 때 아무래도 상담실, 이미 준비되어 있는 상담실에 직접 가는 것이 아니다 보니까 좀 내담자 입장에서 준비해야 될 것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일단 이제 화상 상담 같은 경우에는 너무 당연한 얘기긴 한데 이제 그런 기기들이 필요하겠죠. 아무래도 이제 얼굴을 보고 해야 되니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 조금 그래도 모니터가 큰, 네, 그래서 좀 서로 화면을 이렇게 볼 수 있는, 뭐 그래서 컴퓨터가 좀 더 낫지 않나 싶은데, 뭐 물론 그거는 이제 상황이나 여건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공간을 이제 확보를 해야 된다는 점인데, 아무래도 상담이다 보니까 기본적인 방음이 되고 좀 조용하고 비밀 보장이 가능한 이런 공간을 찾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음.
가족들이 같이 사는 경우에는 이제 가족들이 중간에 불쑥불쑥 이렇게 방에 들어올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가족들한테 상담받는 걸 알리고 싶지 않으시면 뭐 다른 이제 이유를 대셔서라도 방해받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 그 연구하면서 또 꽤 많이 들었던 얘기인데, 이제 일부 내담자들께서 비대면 상담이고 편하고 내 방이고 하다 보니까 너무 편안한 옷, 잠옷을 입고 하신다든지 아니면 라면을 중간에 <laughs> 끓여 드신다든지, 네, 이런 사례들이 좀 있더라고요. 나의 어떤 깊은 내면을 좀 도-, 돌아보는, 성찰하는 그런 시간이다 보니까 그래도 조금은 내 마음을 정돈할 수 있게 갖춰 입으시고 내가 최선을 다해서 임해야겠다는 그런 다짐, 이런 것들을 좀 비대면 상담을 시작하시기 전에 해보시는 게 어떨까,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지금 드는 생각이, 사실 상담을 받으러 갈 때 대면 상담 같은 경우는 뭐 지하철에서 운전하면서 아, 오늘 상담에서 내가 이런 얘기 해야지, 뭐 지난번에 어떤 얘기 했었지, 이제 그런 좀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게 되잖아요. 근데 이제 비대면 상담은 갑자기 화장실 갔다가 와서 바로 들어간다든지 밥 먹고 바로, 그러니까 내가 굳이 노력하지 않으면 생각을 하지 않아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 그런 공간의 준비, 뭐 의상의 준비 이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좀 오늘 상담을 준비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조금 더 편리함이라는 장점은 있지만 그렇다고 해도 좀 나의 내면을 돌아보려는 노력이라든지 내가 좀 준비하는 시간을 스스로 들이는 건 좀 필요하겠네요.
네네.
그러니까 사실 듣다 보면 비대면 상담의 장점도 많지만 그만큼 그 장점을 내가 잘 취하기 위해서는 또 준비가 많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우리 상담자랑 내담자가 준비를 같이 해야 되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던 것 같아요.
네. 음. 네, 맞습니다.
네, 네, 오늘 이제 화상 상담, 특히 비대면 상담 중에서도 우리가 많이 활용하는 화상 상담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셨는데, 나눠보시니까 오늘 어떠셨는지.
네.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난 이 년 동안 이제 저나 굉장히 많은 상담자들 또 내담자들 분들의 어떤 비대면 상담에 대한 태도가 많이 바뀌게 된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저는 원래는 절대 안 돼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지금은 충분히 장점을 가진, 어, 이제 상담이라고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이런 저의 생각 또 제 주변의 사람들의 생각의 변화 이런 것들을 이야기할 자리가 늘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오늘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그러니까 비대면 상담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분들도 한번, 아, 내가 뭘 좀 놓쳤던 게 아닌가, 뭘 더 준비하면 좋을까, 그런 생각들 한번 해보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네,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에도 좀 전문적인 심리상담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